직각 어깨를 만들어주는 모르겠어요. 오늘 아침은 소불고기 반미 샌드위치 해 먹을 거예요. 음. 저는 그냥 고기만 들어있는 건 줄 알고 샌드위치에 넣어 먹으려고 했던 건데 이렇게 당면이랑 버섯이랑 다 들어가 있네요. 완전 그냥 국물 자작한 끓여 먹는 불고기 그거 같은데요? 아, 그냥 밥 반찬으로 먹었으면 맛있었을 텐데. 이미 부어버렸다. 어쩐지 뒤에 조리 방법에 뚝배기에 넣어서 끓이라고 돼 있더라고요. 어, 너무 크다. 제가 원래 영양제를 안 먹는데 마그네슘이 근육통이랑 수면에 좋다고 해가지고 한번 사봤어요. 헬스 시작하고 나서 근육통 때문에 잠을 잘 못 자거든요. 어제도 오랜만에 헬스를 갔다 왔더니 등짝이랑 여기 가슴, 여기 앞부분이 너무 아파가지고 못 자다가 결국에는 진통제를 먹고 잤어요. 운동을 하니까 더 수면의 질이 떨어져요. 요즘은 제가 옷이랑 화장품에 좀 관심이 많아졌어요. 제가 뭘 주문했을까요? <laughs> 이게 추석 연휴 전에 주문한 거라 추석 연휴가 이번에 길었잖아요. 그래서 좀 배송이 늦게 와가지고 봐도 모르겠네. 아, 이거 모공 프라이머예요. 보나메두사 오렌지 스킨 딜리트 소프트 그립 미니. 제가 프라이머가 하나 있긴 한데 그거는 좀 꾸덕한 제형이 아니라 좀 묽은 제형이라서 모공을 메꿔준 용도는 아닌 것 같더라고요. 이게 좀 꾸덕한 제형이고 제가 피부가 붉거든요. 이런 그린 컬러로 한번 사봤습니다. 오늘도 테무가 왔습니다.
요거는 <laughs> 어깨에 붙이는 어깨뽕입니다. 직각 어깨를 만들어주는 제품인데 예전에 제가 한국 쇼핑몰에서 요거를 한번 사봤거든요. 근데 괜찮더라고요. 좀 내가 오늘 옷핏이 예쁘고 싶다 하는 날에는 보완을 해주고 <laughs> 나가고 싶어서 요거를 주문을 해봤어요. 투명색. 투명색이 좀 나을 것 같아요. 혹시라도 떨어졌을 때 오해를 덜 사기 위해서 저번에 제가 속눈썹 샀다 그랬잖아요. 테무에서. 그거 괜찮았어가지고 추가로 주문을 더 했거든요. 저번에 팔 밀리미터짜리 사고 요거는 십 밀리미터, 십일 밀리미터 이렇게 두 개 샀어요. 원래는 브라운 컬러 속눈썹을 사고 싶었는데 요 디자인에는 브라운 컬러가 없더라고요. 고데기 거치대. 화장대로 쓰고 있는 수납장이 있는데 그 안에 드라이기랑 고데기랑 다 넣어놨거든요. 근데 선이 너무 정리가 안 되고 이걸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좀 깔끔하게 사용하기 편리하게 정리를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요거를 한번 사봤거든요. 이따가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주문한 김에 U자핀을 주문해봤는데 너무 길이가 짧네요. 이거 뭐지? 알 수 없다. 아니 얘는 또 뭐지? 아니 제가 그 화장품, 화장품 정리대를 샀거든요. 그걸 사려고 지금 이번에 주문을 한 거였는데 왜 정리대가 없지? 이건가 설마? 이렇게 조그마다고? 어? 아닌데? 정리대가 안 왔는데요? 이건 지금 벨트고, 어머, 정리대가 아예 안 왔는데? 그게 조립이라서 조그맣게 오는 건 줄 알았는데 그냥 아예 안 왔어요. 뭐지? 취소가 됐었나? 내가 주문을 안 한 건가? 아, 이거는 콘센트 정리대래요. 이렇게 붙여서 꽂는 거. 어머 어머. 왜 내가 주문을 안 했지? 하하. 그거 주문하려고 가격을 맞춘 건데 그게 주문이 안 들어갔다. 다시 주문해야죠 뭐. 스웨이드 벨트예요. 그리고 하이라이터를 주문해봤어요. 제가 원래 약간 스틱형 하이라이트를 잘 썼거든요. 요즘에 또 가을이고 하니까 약간 매트하게 화장을 하는데 그런 화장한 상태에서 스틱 하이라이터가 음, 약간 기름져 보인달까? 그런 느낌이 살짝 있는 것 같아서 가루 형태의 하이라이터를 좀 써보고 싶더라고요. 클리오의 프리즘 하이라이터 골드 시어 컬러 두 세트로 돼 있는 걸 한번 사봤습니다. 지그재그에서 지금 뷰티 페스트 하고 있어가지고 요거를 할인을 했거든요. 그래서 조금 저렴하게 구매를 했는데 이게 원래는 요렇게 세트로 이만 이천구백 원인데 쉐딩이랑 같이 사가지고 삼십오 퍼센트 할인받아서 두 개에 이만 사천삼백십 원에 샀거든요. 근데 쉐딩은 아직 안 와가지고 블라우스를 하나 주문했습니다. 아트랑스 제품이고 원래는 이렇게 세트로 입은 이 룩이 너무 예뻐가지고 이렇게 세트로 사고 싶었는데 이 안에 입은 민소매 원피스는 품절됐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리 찾아도 이런 컬러에 이런 디자인의 제품이 안 나와가지고 안에 입은 이 블라우스는 여기 아트랑스에서 주문을 하고 다른 원피스는 이것보다 좀 더 어두운 컬러, 약간 브라운 컬러의 제품을 리얼코코에서 주문을 지금 해놓은 상태고 아마 조금 이따가 배송이 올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랑 같이 한번 입어볼게요. 아, 떨어졌네. 이거 콘센트 고정하는 거는 바로 떨어져 버려서 그냥 콘센트에 나사를 박을 수 있는 구멍이 있더라고요. 그냥 거기다가 나사를 박아서 수납장에 아예 고정을 해버렸어요. 그리고 요거는 고데기 거치대인데 이것도 떨어질 <laughs> 것 같긴 한데 일단은 달아볼게요. 아, 잘, 잘못 붙인 것 같아. 잘못 붙인 것 같아. 좀 더 밑에 붙일걸. 이렇게는 들어가는데. 아, 되니까. 원피스가 왔습니다. 브라운 컬러의 민소매 원피스고 레이어드 해서 입는 그런 원피스예요. 아까 왔던 블라우스랑 같이 한번 입어볼게요. 이런 느낌입니다. 너무 좀 애 같기도 하고. 벨트는 제가 집에 있는 거 맸어요. 이거 없으면 되게 심플한 원피스라. 근데 이 벨트를 매니까 여기가 조금 울어요. 천이 그렇게 두껍지는 않아서 주름이 조금 잘 갈 것 같고, 그리고 만약에 벨트를 하려면은 허리 부분에 고리를 비슷한 색으로 이렇게 만들어줘야 될 것 같아요, 실로. 아니면 계속 내려갈 것 같아. 아, 고민된다. 예쁘긴 한데 뭔가 너무 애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고 모르겠어요. 벨트 안 하면 이런 느낌입니다. 아까 아침에 했던 불고기랑 반찬이랑 순두부찌개 그저께 끓여놨던 건데 남아가지고 요거랑 같이 먹을게요. 빨리 먹고 다이소 가야 돼요. 요거트를 그릭요거트 만들려고 사놨는데 면보를 제가 버렸는지 안 보이는 거예요. 다이소 가서 일회용 면보 그거를 좀 사오려고요. 장 보러 갔다 오겠습니다. 장을 봐왔습니다. 일단 분무기 그릭요거트 만들려고 다시백 사왔어요. 현금 봉투, 실리콘도 사왔습니다. 지금 테이블이 망가져가지고 실리콘을 좀 발라놓으려고요. 다진 마늘, 그리고 우유.
날장이 시간도 핑크색 부끄러워. 사진 보니까 이 차콜 컬러 있잖아.
제가 밟고 올라가가지고 망가졌거든요. 테이블이 <laughs> 망가졌어요. 나사를 새로 박으면 좋은데 이 나사가 여기 있는 게 아예 빠질 생각을 안 해가지고 그냥 이대로 실리콘으로 붙여보려고 합니다. 잘못 사온 것 같아. 이게 아닌데 너무 작잖아. 족욕기인데요. 족욕기 위에다가 책이랑 막 이런 것들을 쌓아놨단 말이에요. 그렇게 물건들을 쌓아놓으니까 족욕기를 잘 안 쓰게 된 것 같아서 지금 이렇게 비워놓은 상태인데 차라리 그냥 여기에 맞춰서 테이블을 하나 맞추고 족욕기에는 바퀴를 네 개 달아서 이렇게 이동식으로 쓸 때는 밀어서 빼고 안 쓸 때는 넣어놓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지금 사이즈를 한번 재보려고요. 편해서 달아도 될 것 같긴 한데 옷이 사이즈를 재고 재료를 주문을 해놓을게요. 안녕하세요. 다다음 날이고요. 어제 새벽까지 편집을 해가지고 아침은 좀 건너뛰고 단백질 쉐이크 먹고 운동을 갔다 오려고요. 단백질 쉐이크 파우치로 된 거 몇 개 사 먹다가 요걸로 큰 통 하나 샀습니다. 편하면서도 불편한 것 같아요, 파우치가. 물론 이제 외출을 자주 하시는 분들은 그게 편하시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거의 집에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잘 안 섞어지기도 하고 일단 쓰레기가 나와요. 일회용 필름 카메라 샀어요. 이번 주에 제 친한 친구 결혼식이거든요. 그 친구가 필름 카메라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필름 카메라로 사진을 찍어서 그 결혼식 앨범을 조그맣게 만들어가지고 주면 어떨까 해가지고 코닥 일회용 필름 카메라를 구매했어요. 그리고 어젠가 그저껜가 친구한테 연락 와가지고 자기 필름 카메라 그걸로 찍어주면 안 되냐고 <laughs> 카톡이 왔더라고요. 사실 이거 한다는 얘기는 안 했었거든요. 아, 나 일회용 카메라 사서 너 찍어주려고 그랬어. 그러니까 역시 다 찍고 만약에 모자르면은 친구 거로 찍으면 될 것 같아요. 운동 갔다 오겠습니다. 운동을 갔다 왔습니다. 오면서 장을 좀 봐왔어요. 시장 두부랑, 오, 뜨끈뜨끈하다. 자두, 이제 올해 마지막 자두이지 않을까. 오이.
기름. 오늘은 그릭요거트 샌드위치 해먹으려고요. 다이소에서 곡물용 팩 사려고 하다가 실패해가지고 <laughs> 이거를 주문을 했어요. 유청분리기. 원래 되게 유명한 베어브릭스인가? 유명한 데가 있는데 그게 좀 비싸더라고요. 저는 저렴이로 샀습니다. 근데 이렇게 되는 게 맞나요? 이렇게 넘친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이 사용 방법을 다시 익혀야겠다.
이거 입고 벨트를 맬 생각인데 벨트를 매니까 벨트가 조금씩 내려가더라고요. 그래서 벨트 고리를 여기다가 만들어 놓으면 좋을 것 같아서 만들려고 해요.
다리가 안 들어가니까 적당하게 잡아주고 실은 최소한 네 겹 이상으로 땡기고 원하는 길이까지 걸고 땡기고 쉬지 말고 잡아 땡겨서 멈추지 말고 잡아 땡기고.
벨트 고리를 완성했습니다. 쏙. 벨트 고리를 만들었습니다. 족욕기 넣어둘 테이블을 만들려고 하는데 사이즈를 한번 재봤잖아요. 재료를 주문을 할 건데요. 일단은 족욕기가 지금 무게가 어느 정도 되는지 모르거든요. 무게를 알아야지 바퀴를 어떤 걸 사야 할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서 저 제품이 아마 지금 안 나올 거예요. 그래서 비슷한 거를 찾아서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습식 족욕기?
여기 있다, 있다, 있다. 똑같은 게 나오네요. 없을 줄 알았는데. 이십육만 팔천 원이네요. 십오 킬로그램. 십오 킬로그램입니다. 아이베란다라는 곳에서 자재를 주문을 할 거고요. 바퀴를 달면은 높이가 올라가니까 바퀴 사이즈를 확인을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우레탄 바퀴? 이걸로 하면 되려나? 하중이 개당 십오 킬로그램인가? 삼십 밀리미터로 사겠습니다. 오 센티미터. 그러면은 높이가 삼십오에서 플러스 오, 여유 공간을 한 오 센티미터? 지금 계산을 요렇게 해놨고요. 옆판 두 개, 상판 하나, 뒷판 하나 요렇게 계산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요대로 주문을 하면 됩니다. 일단 목재는 여기 설명이 좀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어떤 게 좋은지. 그래서 저는 미성집성목을 사용할 거고 이게 우드 스테인이 잘 받는 목재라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사이트에 나와 있어요. 저도 목재에 대해서는 잘 몰라가지고 지금 나무만 삼만 천 원이 나왔습니다. 그 나무랑 어, 꺽쇠랑 피스랑 바퀴 요렇게 네 가지 주문을 했어요. 그래서 총 삼만 구천오백 원 나왔습니다. 배송비 포함해서. 그러면 저는 편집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달을 시켰습니다. 배달 좀 줄이려고 안 시키려고 했는데 요즘 일 인분 배달 이런 게 생겼잖아요. 근데 배달의 민족에 제가 쿠폰이 있는데 그거 쓸 겸 해가지고 반마리 배달되는 거 한번 시켜봤어요. 배고파. 배고파. 또 편집을 합니다. 한 편을 오늘 끝내는 게 목표예요. 내일은 결혼식 가서 아마 편집을 못할 거고 월요일까지 요거 포함해서 두 편을 전달을 드려야 되거든요.
네이버 스마트콜로 걸려온 전화입니다.
네, 산업탑입니다. 네, 제가 안내 다시 보내드릴게요, 카톡으로. 당장 내일 예약이 들어왔습니다. 근데 내일 답사가 하나 있어서 취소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답사 오려고 하셨던 분한테는 날짜 변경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밤 열한 시 사십구 분 편집을 끝냈습니다. 설거지하고 화분 다시 옮겨놓고 씻고 자면 될 것 같아요. 뚜루루루.
이 리프스 기본 티도 핏이 진짜 예뻐서.
친구 결혼식 다녀오겠습니다. 이거 리리앤코 원피스랑 블라우스는 체리, 체리 몰라 아무튼 <laughs> 이렇게 입고 다녀오겠습니다.